네.
야당과의, 그러니까 야당으로서 여당과의 관계 설정보다도 그 이전에
그 이전에 국민의힘 내부 정비 그리고 통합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음.
싸움은 결국은 우리끼리만 가지고 소수의 병력으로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예.
그 부분을 어떻게 정의할 것인가가 저는 계속해서 고민이었고 앞으로 지방선거 당원들만 가지고 하는 거 아니거든요.
음.
지방선거는 일반 국민들에게 국민의힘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 건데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할지가 이제 아마 장동혁 대표의 가장 큰 고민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손범규 위원장께서 말씀하셨으니까 추가로 하나만 더 질문을 드려보도록 네. 하겠습니다. 전당대회 당시에 제가 선수로 뛰었다고 잠시 말씀을 드렸는데 최고위원 음. 후보로 뛰셨습니다. 득표율을 봤더니 사실은 주장하셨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냐면 우리끼리 싸우지 말자.
네.
예, 내부 총질하지 말고 그것도 나 잘못했지만 우리끼리 싸우지 말고 우리끼리 단단하게 결합해서 이재명 정부와 싸우자 이런 얘기 하셨는데 지금 장동혁 후보를 많은 당심들이 선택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내부부터 좀 정리해야 된다. 음. 이런 당심들의 목소리가 더 커진 것은 아닌지.
음, 그 목소리는 분명히 커지겠죠. 더 커지겠고 장동혁 후보가 당 대표가 됨으로 해서 커질 텐데 그 부분에만 끌려간다면 분명히 빠른 시일 안에 또 위기를 맞을 거란 얘기죠.
예.
예.
빠른 시일 안에 그 질문은 저희가 관련 영상부 다시 한번 보고 더 깊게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동혁 당대표가 오비에스와도 당선 인터뷰를 했는데요. 민주당의 정청래 대표와 관계 설정 어떻게 할 것이냐 이 질문에 어떤 답변했을까요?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우리 백칠 석에 민심이 더해져서 우리의 힘이 더불어민주당과 균형을 이루지 않는다면 결국 제대로 된 관계 복원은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여당과 이재명 정부를 제대로 비판하고 오히려 더 유능한 정당의 모습을 보이면서 제대로 대안을 제시하고 민생 정당으로 거듭나서 국민들의 마음을 얻게 될 때 그때서야 비로소 저는 여야 관계가 정상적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겠다 당선 소감으로도 했던 이야기가 좀 회자가 되기는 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거리로 나가는 것은 아닌가 이런 질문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야당으로서 이제 비판도 하겠지만 대안도 제시하고 국민들의 여론도 얻도록 하겠다. 의회주의자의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진봉 교수님.
예, 그러니까요. 그 내용의 톤이 좀 약간 바뀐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오비에스 인터뷰하는 내용하고 본인이 당선되고 나서 바로 했던 말과는 약간 차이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떤 게 본 모습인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의회주의를 당, 당연히 저는 복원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대화하고 교, 어, 국회 안에서 문제가 있거나 이러면 타협도 하고 협상도 하고 또 뭐 비판도 하고 이러는 거죠.
예.
그게 국회가 하는 일이니까요. 저는 뭐 정청래 대표도 그렇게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뭐 사람 그런 부분은 저는 이제 좀 내려놓고 대화해야 한다고 봐요.
악수하지 않겠다고 했는데요. 예. 음.
대통령도 누가 당대표가 되든 국민의힘 대표와도 만나고 대화하겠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 대표도 그런 모습으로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그래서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어쨌든 싸우더라도 의회 안에서 싸우고 비판하더라도 비판할 수 있지만 또 만나서는 악수도 하고 대화도 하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저는 대화의 복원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근데 오비에스 인터뷰를 보면 장동혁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일단 민심을 얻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그 전에 당선 소감 얘기할 때하고 또 달라요. 예를 들면 가장 지금 민감한 사안이 전한길 씨 아닙니까?
예.
전한길 씨를 뭐 마치 뭐 그, 그 전에 토론할 때 그 얘기가 나왔잖아요. 둘 중에 누구를 공천 줄 거냐, 한동훈, 전한길.
한동훈 대 전한길.
그럼 전한길을 주겠다고 얘기했던 사람 아니에요.
예.
전한길 씨를 또 당직에 기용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뭐 있는 것처럼 얘기가 나왔고요. 뭐 아직 실현된 건 아니지만요.
음.
그럼 과연 그게 맞는 것일까? 국민의 민심을 얻겠다면서 그런 행동을 하는 건 말이 안 맞는 거예요. 민심은 그걸 원하지 않아요. 국민의 민심은.
예.
아니 왜 김문수 후보한테 더 많은 표를 줬겠어요, 국민들이. 그걸 생각해 봐야 돼요. 본인이 당선이 됐으니까 내 마음대로 한다. 이건 말이 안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극성 당원들, 극렬 당원들이야 당연히 본인을 지지했겠지만 일반 민심은 김문수 후보가 훨씬 많이 가져갔어요. 그러면 통합하고 협력하고 한동훈계와도 함께하고 이렇게 하라고 얘기한 거잖아요. 대신 전한길 씨 같이 좀 극우적인 성향을 보이는 분들은 거리를 둬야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지금 그분과 함께하는 듯한 태도와 모습을 보이는 것은 민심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본인의 인터뷰하고 안 맞잖아요. 지금 민심을 얻어가지고 힘이 균등해지면 그때 대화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아까 우리가 들은 거 아닙니까 같이?
예, 맞아요. 예.
그런데 전한길 씨하고 함께하겠다는 말을 해버리면 민심과 동떨어지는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앞뒤가 맞지 않기 때문에 방향성을 똑바로 정해라. 제가 그냥 생각해 보건대 자기를 지지해준 사람들의 원성, 그 사람들이 비판을 무서워서 못하는 것처럼 보여서 안타깝고요. 그거는 이제 끝난 문제예요. 당대표가 됐잖아요. 이제는.
예.
거리두고 하고 이제는 정말로 건전한 보수, 협력의 모습 이런 모습 보여줘서 국민들의 지지를 얻고 민심을 얻는 노력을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요. 정말로 소수의 인력에 의해서 소수의 사람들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위험성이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